이 나이를 떠나서 할 수 있는 공통의 그 프로젝트, 예를 들어서 탁구를 치자 그러면 이게 탁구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남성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또 뭐 요번에 모여가지고 어딜 가자 그러면 갈 것인가 말 것인가만 고민하면 되, 되거든요. 남성분들을 위해서는 그런 공통의 프로젝트를 생각해 줘야 되고, 여성분들은 모여가지고 이야기하고 관계가 깊어질 수 있는 곳이면 여성분들은 더 많아지고, 또 연세가 들어가실수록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여성분들은 꼭 집 밖을 나오세요. 그동안 집을 너무 많이 지켜서 그런지 자꾸 일만 있으면 나오시고 만들어서라도 나가시려고 그래요. 제가 발견하는 거는 여성분들은 기본적으로 빨래터에 디엔에이를 주셨다 생각을 합니다. 빨래터를 가야 돼 일단. 그래서 두드리면서 같이 막 얘기하는 이 재미로 그 모임이 fellowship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fellowship의 기본적인 디엔에이를 우리 사역자들이 잘 활용을 해서 그 뒤에 사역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탁구를 치면서 교회에 들어오게 하고, 또 여성분들은 식사를 하면서 교회에 들어오시게 하시고, 그러면서 우리의 영성 훈련의 장으로 커넥트하는 이런 부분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설문지를 보시면 이렇게 이제 쭉, 어, 삼 번에 보면은 신앙 관련해서 역시 본교회 프로, 어, 프로그램에는 본교인들이 제일 많이 오고요. 다른 교회 분들 그리고 천주교인들이 좀 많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합적인 사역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뒤로 넘어가서 여러분들과 이제 나누고 싶은 부분은 육 번을 보시면, 육 번을 보시면 시니어 행복대학에 오는 이유가 뭐냐, 무슨 목적으로 오냐 그랬을 때 말씀과 기도, 영성 증진을 위해서 온다는 게 이십구 퍼센트, 굉장히 많아 보이죠. 근데 더 큰 목적이 있어요. 사 번을 보세요. 취미활동, 악기 등 문화활동 기능을 익히기 위해서. 이게 답의 차이가 이렇게 나타나더라고요. 근데 이걸 조금 더 분석을 해보면요, 남성분들이 오히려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에 기도와 영성 증진이라고 하는 이 타이틀 일 번을 더 많이 체크를 하시고, 여성분들이 취미활동, 악기 등 문화활동 여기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다 숨겨진 재능들을 이 후반전 인생에 꽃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그분들의 탤런트를 살려드려야 돼요. 그 여성분들은 악기, 제가 어제 막 뭐 악기, 드럼 이런 것, 우리 고전무용도 있거든요. 근데 해야 돼요. 교회마다 그거를 우리가 누를 게 아니라 자꾸 표출을 해서 그 고전무용도 그렇고 악기도 그렇고 하게 해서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 안에서 fellowship에서부터 출발하게끔, 또 배움을 통해서, 이 배움을 통해서 자기를 개발하고 있다는 게 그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적으로도 그걸 자원으로 활용을 해서 고전무용팀을 만들어서 저는 이제 우리 둘루스 이 city의 페스티벌 할 때 참가를 해서 우리 Korean dancing 해서 우리 퍼포먼스 보여줍니다. 그러면 뭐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카운티, 귀넷 카운티에서 하는 행사에서 우리 초대받아 가서 합니다. 저, 저 사람들 북소리 이거 들으면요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어, 아틀란타는 행복하게도 또 이런 전문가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하고 조인트해서 같이 가면 뭐 wonderful, wonderful. 그리고 우리 교단 모임 할 때도 제가 우리 교단 모임 big tent라 그래가지고 아틀란타 다운타운의 힐튼에서 할 때 저희 교회 시니어 고전무용팀을 화관무 최고로 화려한 복장이에요. 머리에 뭐 화관까지 쓰고서는 그래가지고 힐튼 무대에 세웠는데 뭐 최고였어요, 최고였어요. 뭐 그 이상의 화려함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교회마다 이런 우리 고전 무용과 고전 악기 이런 것들을 잘 개발을 하고, 또 플로리다에 우리 김준호 목사님 계시던 교회, 아, 우리 김준호 목사님 교회는 창을 하는 시니어 팀처럼 보이는 그 팀이 있었어요. 창. 그래가지고 이 창을 하는 분들이 한복을 쫙 입고서 예수님이 좋은 걸 하는데 어, 아주 wonderful이었어요. 그래서 그 숨겨진 우리 시니어들의 그 desire들, 욕구들을 우리가 표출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이게 하나의 결론적인 부분입니다. 자, 이제 우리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 하기 때문에 이번엔 나오는 거죠? <laughs> 자, 보겠습니다.
난 시니어로서 전도위원을, 음, 전도를 하고 싶습니다.
어, 재밌게 여러 가지 다 뭐 댄스든지 뭐 고전무용이든지 뭐 다 배우고 싶습니다.
어, 여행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외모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시니어가 되면 우리는 사과 농장을 할 겁니다.
啊，再好看一点啊，再漂亮一点。
시니어가 되면은 모르겠어. 교통정리를 해야지 시니어들이. 교통정리.
예수님한테 가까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항상 성실껏 살아가게 해야죠.
예, 열심히 노력해야죠. 그 다음에 봉사해야죠.
또 해보고 싶은 게 어떤 게 있으신가요?
방송이 나가면 방송에 하지 말아.
아유, 하지 말라. 방송에
하지 마.
이제 글쎄요, 뭐 시니어, 저도 시니어 됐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젊었을 때는 열심히 사느라고 아무래도 우리가 여유가 없었죠. 이제 여유가 좀 생기면 저는 여행을 좀 많이 가고 싶어요.
연합교회 섬기면서 남을 섬긴다는 것이 참 좋은데 제때 제때 못한 것이 이제 마음이 아프고.
전도사님하고 밥 먹으려고 그러는데 못 먹어가지고 밥 먹어야 돼요.
내 그 운명이 그 일할 때도 열심히 저 바빴고 은퇴해도 바빴고 그래서 내가 이게 아마 내 운명인 모양이라 그렇게 그렇게 간주를 하고 요새 그 저 바쁜 것을 많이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Thank you.
나 이것만은 꼭 하고 싶다. 지금 내가 젊다면
어딜 가?
아무데나 안 나가게 내가 간직하려고. 너무 좋아해서 빨리.
가고 싶다?
하고 싶다, 가고 싶다.
아니, 어딜 가고 싶다? 나 선교 가고 싶다?
지금만 할 거 없다. 네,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뭐라고? 하고 싶은 거 뭐 있어요? 이거 보고 얘기해보세요. 응. 두 분이 서로 하고 싶은 거 없으셨어요?
아니, 이빨 먹혀서 사진 찍으면 곤란한데. 그래서 소망에 이렇게 봉사해 드리는 게 좋습니다.
책을 많이 읽고 싶은 거. 지금도 많이 좀 읽는 편인데. 어, 나는 하나님한테 빚진 자로 살았는데 지금부터는 빚 갚는 자로 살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 믿고 살으니까 한번 조금 저 젊어서 선교 한번 가봐야 되는데 거기를 한번 못 가봐서 언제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려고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불 켜주시고요. 그래요. 잘 보셨어요? 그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오시잖아요, 그죠? 예, 뭐 선교도 가고 싶고 또 책도 많이 읽고 싶고 그리고 미모 관리도 하셔야 되고. 그 저도 집에 갔더니 한국에 갔더니 저희 어머니 일흔 살이신데 얼굴이 바뀌셨어요. <laughs> 아, 예전 오 년 전에, 육 년 전에 코를 높이셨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일흔, 일흔 살에 코를 높이신 우리 어머니를 보고 제가 뭐라 그랬겠어요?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그 우리가 원하는 그 욕망이라고 하는 거는요, 세월이 가도 변치 않는 부분들이 있어요. 남성은 유능한 남자가 되고 싶어하는, 또 여성은 아름다운 여성, 이 부분에 대한 디엔에이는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이 부분들을 우리가 부정하면서 내지는 망각하면서 사는 부분은 뭐냐면, 시니어를 보면은 다 연세가 들었기 때문에 다 뭐든지 증발했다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러고자 하는 마음들이 다 떠났을 거라는 잘 모르는 거예요. 제가 제일 가슴 아팠던 거는, 여러분들 데이트를 오 년 했어. 그러던 오 년 하다가 헤어지게 되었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결혼도 못 해봤다 그러면. 그리고 뭐 한 십 년쯤 살다가 헤어졌다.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사별했다. 근데 만약에 결혼을 오십 년 하다가 사별했다. 아휴, 이제 뭐 살 만큼 살았으니 뭐 무슨 감정이 있겠어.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십, 삼십 년의 아픔만큼이나 이십 년이 더한 아픔이 거기에 얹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표현을. 애들 앞에서. 그렇기 때문에 시니어 분들을 자칫 우리가 오해하는 게 어머니는 짜장면을 싫어했어 라고 하는 그 노래 가사처럼 시니어들은 다 그렇다고 우리가 착각하는 게 쉬워요. 그래서 여행 갈 때 부모님 데리고 가가지고 babysitting 맡기고 자기들끼리 놀러 가버리는 케이스. 이 최악이에요, 최악. 아유, 뭐 부모들은 다 그런 거지 뭐 하고서 자기 키울 때 어머니 고생하고 이제 여행 가가지고 또 애들 맡기고 자기들끼리 놀러 가버려요. 그러니까 이 시니어 분들이요, 제가 그래서 레크레이션을 가, 가는 이유가, 크루즈도 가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들끼리 모여 있으면 이게 피어나요, 피어나. 그래서 그런 자리를 자꾸 마련해 드려야 돼요, 사실은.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배우게 된 거고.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이 지혜롭고 풍성한 이 다양한 마음들을 우리가 담아드릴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오늘 두 분을 모실 겁니다. 한 분은 행복대학을 우리 이끌어가시는 우리 학장님이시고, 또 한 분은 우리 후반기 인생의 이 교육은 어떤 이론이 있는지 이론적인 배경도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행복대학을 섬기시는 우리 장학근 장로님 모실 텐데, 우리 장학근 장로님은요, 나오신 동안 소개를 좀 드리자면 제가 정말 참 존경합니다. 아, 존경하는 게 우리 은퇴 준비를 너무나 잘하신 롤 모델이세요. 제가 이렇게 교과서를 보고 배운 게 있다면 이 교과서대로 움직이신 분이 이 나오시는 우리 장학근 장로님이세요. 그 열심히 하시고, 또 저는 정말 감사한 게 어제도 계속 말씀드린 게 우리가 회의도 잘해야 되고 프로세스도 잘해야 되고 투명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참 많이 갖추신 분이세요. 그래서 연-, 미국 연방 공무원에서 공무원 생활하시면서 이런 organize하고 또 프로세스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주 너무나 탁월한 경험을 갖고 계시고, 그리고 이후에 우리 시니어 행복대학을 맡으시면서 크게 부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모셔서 시니어 행복대학에 대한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 박수로 우리 맞이하겠습니다.
샬롬. 아, 우리 저 행복대학교 임원과 학생들을 대신하여 어, 환영드리겠습니다. 그 칠십이 넘으면서 육체적인 변화가 생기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청력이 떨어지더라고요. 청력이. 그 두 시니어가 이렇게 앉아서 하는 예, 좌담입니다. 한 분이 아, 우리 손주들이 아주 성능이 월등하고 비싼 보청기를 사줘서 내가 오늘 끼고 있다고. 그 친구 되신 분이 얼마나 줬어? 열두 시. 이해하세요? 시니어 삶을 이렇게 풍성하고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장 흔히 생각하는 것이 이제 그 시니어 학교를 만들어서 온, 오시는 학생들한테 많은 교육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원숙한 삶을 살게 시켜드린가 하는 내용으로 어, 저희가 행복대학을 시작을 했습니다. 본 교회가 있기 전에 그 터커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저희가 십사 년 전에 어, 본교회 성전으로 이전하면서 영성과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그 당시에는 노인 대학을 만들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우리가 부를 때는 실버 칼리지 이렇게 불렸죠. 그러고 나서 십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초대 학장님이 은퇴하시면서 이제 본교회 당회에서 오 인 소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새롭게 변화하는 대학으로 발전시키자. 그래서, 어, 저희가 이천십사 년도에 새로운 명칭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신 대로 케이씨피씨 Happy Senior College. 이천십사 년도에 저희가, 어, 새로 발전을, 어, 약속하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오 인 소위원회에서 가장 고민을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앞으로 나갈 우리 행복대학에 대한 사명서의 어, 그 하나의 이 작성이었습니다. 많은 고민 가운데 저희가 이 사명서를 만들기 위해서 한 삼 개월을 고민을 했어요. 여러분들 보신 대로 다섯 개의 단어가 중점입니다. 사랑, 영성, 건강, 소망, 나아가서는 꿈. 이 다섯 개의 단어를 우리가 합쳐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우리 행복대학교의 사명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 행복대학교가 이천십육 년도에 사용했던 표어를 같이 쓰고 있는데, 사실 이 표어는 그 학교를 운영할 때 이 금년에는 어떠한 그 성과를 올리기 위해서 어떠한 내용을 가지고 학생들한테 아, 교육을 시키는가 하는 중점을 두고 여러분들이 고민 끝에 이러한 표를 만들어 주셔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이러한 단어를 가지고 표를 만들었습니다. 영혼을 맑게, 마음을 즐겁게, 몸을 건강하게. 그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신 중에서 노인, 어, 시니어 대학을 운영하시는 분들 한번 손 좀 들어보세요. 네, 숫자는 뭐 별로 많지가 않네요. 그 저희는 이러한 구성을 가지고, 어, 이제, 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특히 이제 아셔야 될 거는 그 뭐 다른 교회 다 마찬가지지만은 우리 당회에 이제 시니어 사역위원회가 있는데, 시니어 사역, 사역위원회에 소속이 된 것이 우리 시니어, 어, 행복대학교인데, 그 고민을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사회의 구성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어, 우리 장로교회는 당회에서 모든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사회를 구성을 할 때 하나의 생기는 갈등은 그 이사회는 자문기관이지 결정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이제 거기서 오는 하나의 이제 conflict이 있는데, 이건 이제 운영을 하시면서 이제 잘 이렇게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어려움 중에 하나가, 어, 이사회를 구성을 할 때 재정적인 후원의 목적을 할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은 전문성을 가진 분들이 들어와서 전문성 내지는 재정적인 후원을 위해서 해야 되는지, 그건 여러분들이 고민 끝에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그 이천십사 년도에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우리가 전문성을 가진 분들이 들어와서 자문 역할을 주로 하는 식으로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 나름대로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고민 끝에 이제 그 재정적인 거하고 전문성을 잘 접촉을 해서 여러분들이 운영을 하셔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교회의 특징은, 어, 목양하고 사역을 갈라서 부학장님이 두 분이 계십니다. 우리 목양 쪽 우리 김계현 목사님이 수고하시고 또 우리 사역 쪽 우리 김철호 장로님 수고하시는데, 그 두 부학장님을 두고 목양하고 사역을 구분하는 것은 저희 교회의 좀 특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아, 그 각 부를 서포트하는 스물여섯, 스물여섯 개의 팀이 있는데 뭐 그 중에는, 어, 뭐 배식팀이라든가 또 그, 어, 여러 가지 서포트할 수 있는 팀들이 다 스물여섯 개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각 대학마다 여러분들이, 어, 조정을 해서 필요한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이 보시는 내용은 아, 저희가 금년에 이백삼십일 명이 등록을 했습니다. 그 중에 통계를 잡아보니까 여러분들 차트에서 보시는 대로 대부분이 우리 칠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아, 칠십일 세, 칠십오 세, 칠십육 세에서 팔십 세 주축을 이루고 있고요. 어, 분포를 보시게 되면은 남자가 이십팔 퍼센트, 여자가 칠십이 퍼센트에서 대개 칠 대 삼 정도의 비율을 유지하고 있고 평균 연령이 칠십사 점 육칠입니다. 그래서 칠십오 세로 봐주시면 되고요. 조금 특이한 거는 그 등록 신청할 때 어느 교회에 소속이 안 된다고, 안 한다고 쓰신 분들은 일단은 저희가 비신자라고 봤는데 그분들이 대개 한 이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우리 학교에서도 우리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 그 비신자를 어떻게 하면은, 어, 신자로 만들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우리 팀 중에, 아, 우리 전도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 남사모, 남사모 사장님도 많이 도와주시고 있는데 그 이 전도하는 것도 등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제 검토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운영할 때는 이제 재정이 필요한데 사실 뭐 교회마다 다 사정이 다르겠지만은 저희 교회는 어, 삼십삼 퍼센트의 보조를 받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육십칠 퍼센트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제 해, 해결해야 되는데 그 전형적인 그 수입에 대한 근거는 여러분들 보신 대로 어, 주로 이제 학생 등록금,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